어, 민호, 치영이, 주한이 지금 어, 캠프 와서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고 또 지금처럼 연습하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해. 그리고 뭐 민호 같은 경우에는 어, 체인지업, 체인지업하고 어, 커브 연습하고 있는데 어, 커브에 대한 스트라이크 비율, 그다음에 체인지업에 대한 낮게 던지는 거, 그거 더 좀 신경 써가지고 잘 해주길 바라고, 치영이는 군 이 년 동안 공백이 있어서 어, 올 한 해 또 굉장히 중요한 한 해인데 어, 여러 가지 지금 코치님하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이 좀 수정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는데 어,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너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올해 한 시즌 되도록 좀 노력해보자 같이. 그리고 주한이는 신인으로서 어, 가고시마 캠프부터 너무 어, 열심히 잘 해줬고 또 어, 첫 시즌이라 많이 힘들었을 건데 그걸 잘 묵묵하게 이겨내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어, 코치로서 뿌듯하고 어, 기쁘다. 어, 지금 뭐 어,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, 좀 더 저기 뭐야 제구력에 좀 더 조금만 더 신경 쓰고 어, 체인지업을 좀 더 가다듬는다면은 어, 앞으로가 굉장히 장래가 좀 더 어, 기대가 많이 되니까 어, 지금처럼 열심히 좀 해주길 바래. 그리고 지금 어, 사이드암 투수들이 지금 세 명이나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어, 팀에 굉장히 필요한 요소야. 사이드암 투수가 뭐 연투 능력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어, 볼 움직임이나 그런 게 타자들한테 분명히 어, 어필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, 선수들이 조금만 더 열심히 한다면은 어, 팀의 어, 양념과 같은 또 굉장히 그런 어, 감초와 같은 역할을 잘 해주리라 믿어. 앞으로 한번 열심히 잘 해보자. 화이팅!